메리 크리스마스. 자, 저는 지금요, 오늘은요, 크림 파스타 요리하려고 저는 크림 파스타 요리 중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날이라서 파스타 요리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료들을 어, 볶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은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소소하게 어, 저만의 크리스마스 어, 연말 보내기 위해서 저는 지금 크림 파스타 요리를 해보려고 어, 지금 파스타 요리하려고 지금 재료를 이렇게 준비한 거를 이렇게 볶고 있습니다. 파스타 요리 중이에요. 파스타 요리를 이제 해놓고 어, 에다가 세팅 다 해놓은 뒤에 어, 크리스마스 어, 특집 방송할 거예요. 아이 뜨거라, 아이 뜨거. 아이 뜨거. 자, 이거는 어, 일부 어, 방송입니다. 방송을 종료했다가 준비된 대로 이 부 어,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타 요리 만드는 방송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했다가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 방송 때 봬요.